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출시를 앞두고 있는 가장 기대되는 모터사이클 중 하나, 2026 쌍용 베놈 크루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 바이크는 이미 모터사이클 커뮤니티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공격적인 자세, 그리고 전통적인 크루저의 DNA와 현대적인 혁신을 동시에 담아냈기 때문입니다. 존재감과 성능 모두에서 특별한 모터사이클을 원한다면 베놈 크루저는 분명 시선을 사로잡을 겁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베놈 크루저는 보는 순간 압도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깊고 강렬한 블랙 컬러 베이스에 마감된 차체는 강인함과 지배력을 느끼게 해줍니다. 하지만 진짜 차별화되는 부분은 바디워크, 휠, 그리고 연료 탱크를 따라 들어간 블루 글로우 포인트입니다. 이 푸른빛 조명은 단순히 장식적인 요소가 아니라 바이크 전체를 사이버펑크 분위기로 만들어 주면서 마치 SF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미래적 아우라를 보여줍니다. LED 헤드램프, 날카롭게 조각된 연료 탱크, 그리고 낮게 깔린 실루엣까지 모든 요소가 고급스러운 장인정신과 세심한 디테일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라이딩 포지션도 편안함과 컨트롤의 균형을 추구했습니다. 넓고 쿠션감 있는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 적합하며 midset footpeg와 살짝 앞으로 숙여지는 핸들바 그립은 스포티한 주행을 원할 때 안정감 있게 힘을 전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휠베이스는 안정성을 위해 길게 잡혔고 19인치 전륜과 17인치 후륜 휠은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주차된 상태에서도 당장이라도 튀어나갈 듯한 긴장감을 줍니다. 이제 진짜 핵심인 엔진을 살펴보죠. 베놈 크루저에는 새롭게 개발된 1250세제곱센티미터 V-twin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엔진은 토크와 고출력을 동시에 잡기 위해 튜닝되었으며 약 130마력과 120Nm에 가까운 토크를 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세계적인 프리미엄 크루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부드러운 출력 특성인데요. 고속도로에서 여유롭게 cruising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스로틀을 비틀면 강력한 가속감을 선사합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220km를 가볍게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기술적인 부분도 상당히 진화했습니다. 투어링, 스포츠, 어반 등 다양한 주행 모드가 제공되어 스로틀 반응, traction control, 서스펜션 세팅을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풀 디지털 계기판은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되어 내비게이션, 주행 데이터, 심지어 주변 조도에 따른 적응형 조명까지 지원합니다. 앞서 언급한 블루 글로우 조명은 단순 장식이 아니라 선택한 모드에 따라 밝기와 톤이 달라지며 라이더와 기계가 소통하는 듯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핸들링 성능도 주목할 만합니다. 대형 크루저는 직진 성능만 좋다는 편견이 있는데 베놈 크루저는 이를 깨고자 합니다. 강화 알루미늄 프레임, 고급 서스펜션, 그리고 낮은 무게중심 덕분에 코너링에서도 민첩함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동 성능 또한 확실합니다. 브렘보 듀얼 전륜 디스크와 후륜 싱글 디스크가 장착되고 최신 ABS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강력하고 안정적인 제동을 보장합니다. 가격 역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일 텐데요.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약 1,800만 원에서 2천만 원 사이로 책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미국이나 일본의 프리미엄 크루저보다 저렴하면서도 기능과 성능은 동등하거나 더 뛰어날 것으로 평가됩니다. 덕분에 유럽과 동남아시아 같은 시장에서 상당한 인기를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출시 일정은 2025년 말 한국에서 첫 공개가 예상되며 글로벌 시장에는 2026년 초부터 본격적으로 출시될 전망입니다. 특히 2025년 4분기부터 사전 예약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의 열기를 감안하면 초도 물량은 빠르게 매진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2026 쌍용 베놈 크루저는 단순한 모터사이클이 아니라 한국이 크루저 시장의 강자들과 정면 승부할 준비가 되었음을 보여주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블랙과 블루 글로우가 어우러진 강렬한 디자인, 강력한 엔진, 그리고 최첨단 기술이 결합된 이 모델은 성능과 스타일을 동시에 원하는 라이더를 위한 미래지향적 패키지라 할 수 있습니다. 자유로운 도로 위에서 기존의 틀을 깨는 새로운 크루저를 찾고 있다면 베놈 크루저가 바로 그 답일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이 바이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나요? 아니면 실제 도로 주행 성능이 더 궁금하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최신 모터사이클 소식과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